혼모노, 진짜를 묻는 일곱 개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몰입을 부르는 이야기, 뭉치 남편입니다. 여러분, 혹시 혼모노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원래는 진짜를 뜻하는 일본어인데 요즘엔 뜻이 조금 변질돼서 쓰이기도 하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이 바로 그 단어를 제목으로 삼은 소설집, 성해나 작가님의 혼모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문학의 미래를 이끌 젊은 작가 일 위에 선정되고 배우 박정민 님이 넷플릭스 왜 보냐, 성해나 책 보면 되는데 라고 극찬한 바로 그 책입니다. 이 한 문장만으로도 기대감이 엄청나지 않나요? 이 책은 진짜와 가짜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며 우리 사회의 다양한 경계를 파고드는 일곱 편의 단편을 담고 있습니다. 마치 일곱 개의 영화를 보는 것처럼 한 편 한 편이 강렬하고 흡입력 넘치는 서사로 가득 차 있죠. 그럼 지금부터 책의 목차를 따라 이 매혹적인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길티 클럽, 호랑이 만지기. 첫 번째 단편, 길티 클럽, 호랑이 만지기는 팬덤 문화의 이면을 보여줍니다. 유명 감독의 열렬한 팬클럽, 길티 클럽. 이들은 감독의 과거 잘못을 외면하는 것을 진짜 팬의 역할이라 믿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마주한 호랑이 만지기 체험을 통해 화자는 자신이 외면했던 죄의식과 쾌감을 동시에 깨닫게 되죠. 과연 진짜 팬심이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이야기, 스무드. 다음은 스무드입니다. 미국에서 태어나 자란 주인공 듀이가 처음 방문한 한국에서 겪는 하루를 그린 블랙 코미디입니다. 한국을 잘 알지 못했던 그는 우연히 극우 집회에 섞여들게 되고 그곳에서 만난 따뜻한 노인들에게 유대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온정 속에는 불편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어려운 매끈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진짜라고 믿어야 할까요? 세 번째 이야기, 혼모노. 소설집의 제목이자 가장 강렬한 단편, 혼모노다. 신내림을 받은 지 삼십 년이 된 박수무당 문수는 어느 날 자신의 신령이 떠났음을 깨닫습니다. 그런데 그 신령이 바로 옆집으로 이사온 젊은 무당에게 갔다고 하죠. 흉내만 내는 놈이 뭘 알겠냐는 조롱을 들으며 자신의 존재가 가짜가 되어버린 문수는 마지막 굿판을 준비합니다. 진짜 무당이 되기 위해서가 아닌 나로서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 펼쳐집니다. 네 번째 이야기, 구의 집, 갈월동 아흔여덟 번지. 구의 집, 갈월동 아흔여덟 번지는 남영동 대공분실을 설계한 건축가를 추적하는 픽션 소설입니다. 잔혹한 고문시설을 설계한 건축가의 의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빛이 인간에게 희망뿐 아니라 두려움과 무력감을 안길 수도 있다는 섬뜩한 깨달음과 함께 우리가 외면했던 역사의 진실을 파고듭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우호적 감정. 우호적 감정은 지역 재생 스타트업에 근무하는 인물들이 귀촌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디어란 뜻을 품고 모였지만 서로의 민낯을 확인하게 되는 과정은 씁쓸하면서도 현실적입니다.
따뜻한 딤섬을 차마 삼키지도 뱉지도 못하는 주인공의 모습은 어쩌면 우리 모두의 모습이 아닐까요? 여섯 번째 이야기, 잉태기. 다음은 잉태기입니다. 임신한 딸의 원정 출산을 두고 며느리와 시아버지가 벌이는 욕망의 다툼을 그린 작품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집착과 결핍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무엇이 진짜 사랑이고 무엇이 집착일까요? 일곱 번째 이야기, 메탈. 마지막은 메탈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메탈 밴드를 함께했던 세 친구가 현실을 마주하는 과정을 그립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했던 소년들은 이제 어른이 되어 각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는 메탈 음악은 잊고 싶지만 잊을 수 없는 진짜의 흔적입니다.
더 깊이 알아보기. 이 소설집이 왜 그토록 많은 주목을 받았는지 제가 조금 더 깊이 알려드릴게요. 예리한 시대 포착. 성해나 작가님은 단순히 개인의 감정을 다루는 것을 넘어 세대 갈등, 팬덤 문화, 정치적 이념 등 우리 사회의 다양한 단면을 날카롭게 포착해냅니다. 치밀한 취재와 구성, 특히 구의 집 같은 작품은 실제 역사적 장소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서 픽션의 묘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작가님은 작품을 쓰기 위해 삼 년간의 치밀한 취재를 거쳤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장르와 시도, 이 책은 무속신앙, 블랙코미디, 픽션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독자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래서 한 권을 읽으면서 여러 편의 영화를 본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마무리. 이렇게 혼모노를 살펴봤습니다. 이 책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진짜와 가짜의 경계를 허물고 그 위태로운 모서리 위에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완벽한 정답은 없지만 진실을 향해 걸어가는 작가의 믿음직한 발걸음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될 겁니다. 지금 바로 혼모노를 펼쳐 이 강렬하고도 서늘한 세계 속으로 뛰어들어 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울릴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뭉치 남편이었습니다.